이게 어저껜가 그저껜가 제가 날짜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자, 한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 단독 기록관 편법 추진, 행안부 건립기준 완화 입법 예고, 약간 이런 기사가 떴어요. 보셨어요 혹시? 이게 조선일보에서 떴거든요. 이렇게 보면 진짜 잘못된 것 같잖아요. 저도 처음에 제 이, 어, 친구한테도 이런 기사가 저한테 왔었고, 저도 이걸 보고 나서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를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는 제가 뭐 알 수는 없으니까 이거에 대해서 팩트체크를 한번 해봐야겠다. 팩트체크를 하고 혹시 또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걸 영상으로 좀 다뤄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 어, 전 처음에 그냥 안 믿을 것 같아서 냅두려고 했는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오늘, 어, 짤막하게 다뤘습니다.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정부 예산 확보 안 되면 민간 모금. 정부가 현재 세종시에 있는 통합 대통령 기록관을 놔두고 문재인 대통령만을 위한 별도 대통령 기록관 설립을 추진하자 자유한국당은 십 일 국민 세금을 일 원도 쓸 수 없다며 반발했다. 야권은 문 대통령이 역대 대통령 중 처음으로 별도 기록관을 만들려는 것은 국가가 운영하는 대통령 기록관을 민간과 국가 예산이 동시에 들어가는 대통령 기념관과 통합 운영하기 위한 편법으로 보고 있다. 역대 대통령과 형평성 문제도 제기될 수 있다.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이날 국민은 먹고 살기 어려운데 아직 임기가 절반 남은 현직 대통령에 대해 국민 세금으로 기록관을 짓겠다고 한다. 평생 예산과 월급을 세금으로 주고 관장도 문 대통령이 추천한다며 전액 예산 삭감 방침을 밝혔다. 이따위 기사가 떴는데요. 진짜 어이가 없죠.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진짜 이게 기사를 요즘 이거를 왜 팩트체크를 원래 그냥 저도 넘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터무니없는 소리라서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거를 왜 영상으로 다루게 됐냐면 제목만 보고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런 데에서 저 따위로 이 키워드를 뽑아갖고 제목을 짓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바쁘니까 사람들이 스크롤 내리면서 기사 대충대충 띄엄띄엄 보고 넘어가고, 팩트체크를 만약에 하려고 그러면 엄청나게 또 자료가 필요하니까 이런 게 효과적으로 먹혀들기 때문에 저는 어, 그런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근데 이제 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팩트를 지금부터 이제 말씀드리자면, 불같이 화낸 문 대통령, 개별 대통령 기록관 원치 않아. 문재인 대통령은 나는 개별 기록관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단호한 어조로 말했다고 밝혔다. 문 대통령은 개별 기록관 건립을 지시하지도 않았으며 그 배경은 이해하지만 왜 우리 정부에서 시작하는 것인지 모르겠다며 해당 뉴스를 보고 당혹스럽다고 말했다며 이같이 소개했다. 문 대통령이 당혹스럽다고 말씀하시면서 불같이 화를 내셨다고 말했다. 고민정 대변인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마치 문 대통령이 지시를 해서 청와대나 대통령의 필요에 의해 개별 기록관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보도가 되고 있다며 대통령이 원해서 건립을 해라고 한 것이 아니다 라고 덧붙였죠. 국가기록원.
문 대통령 기록관 전면 재검토 사실상 철회라는 어, 새로운 기사가 떴고, 당사자인 문 대통령도 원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밝히자 사실상 계획을 철회하고 제도 자체도 다시 살피기로 한 것이다. 앞으로 더 폭넓은 공론화를 통해 전면적인 대통령 기록 관리 체계 개편 방안을 모색하겠다고 말했다. 국가기록원 관계자는 청와대 지시를 받고 진행한 것은 아니며 추진 과정에서 따로 지원받은 바도 없다고 말했다. 부족한 공간 문제는 세종시의 대통령 기록관을 증축하는 것을 포함해 다방면으로 검토하겠다고 덧붙였다. 여러분, 이게 쉽게 말씀드리자면 대통령께서는 그런 거를 원치도 않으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뭐 애초에 팩트체크를 할 생각도 없었겠지만 저 따위로 기사 제목을 뽑은 거예요. 이게 하, 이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 도대체? 아니 진짜 이거 팩트체크가 여러분, 제가 이 기사 찾는데 진짜 얼마 걸리지도 않았어요. 반박 기사 그냥 떡하니 떠있고 그 이후에 국가기록원의 관계자의 얘기도 떡하니 떠있어요. 기사 두 개 보면 끝나는 겁니다. 진짜. 물론 이제 제가 기사 체크를 할 때 기사 한두 개 보고 이게 무조건 막 끌고 와가지고 이게 단독 기사 이런 게 아니면 여러 가지를 봐요. 왜냐면은 같은 단어라도 이따가 뭐 제이티비씨 대 엠비씨 되게 중요한 내용이 있긴 한데 아무튼 하나만 보고 어떤 선택하는 건 굉장히 무섭다고 생각하지만 이와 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떴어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저 조선일보의 기사가 너무나 잘못됐고 터무니없다는 소리라는 거를 굳이 깊이 얘기 안 해봐도 알지 않습니까?